예수께서 말씀하시니라. 문에 많은 이들이 서 있으나 홀로 된 자가 신부의 방에 들어가리라. 성경은 그리스도와 신부인 교회가 결혼잔치를 하여 영원히 함께하는 것을 최종적인 구원의 상태로 묘사합니다. 요한계시록 19장 7절부터 8절까지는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하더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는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은 모든 이들이 신부로서 그리스도와 함께할 영원한 나라에 들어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신부의 방에 들어가는 자는 진리 하나만을 가진 자, 사랑 하나만을 가진 자, 진리가 된 자, 진리 하나로 세워진 아들, 진리 하나에 속한 아들, 즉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성도들을 가리킵니다. 그런데 문 앞에는 많은 이들이 서 있지만 그들이 방에 들어가지 못하는 이유는 그 문이 겉사람의 눈에 보이는 넓은 문이 아니라 속의 말씀을 뜻하는 감춰진 문, 좁은 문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애굽에서 부름을 받아 광야로 나온 자, 비진리에서 벗어나 광야로 나온 고아, 과부, 나그네가 된 자, 세상에서 부름을 받은 육신의 의식, 언약을 받아들인 사람들이 광야에서 모형을 통해 실체를 깨닫는 과정을 거쳐 그리스도의 옷으로 덧입었을 때 신부의 방이라는 육체에 들어가 영과 육체가 하나가 되는 것을 상징하는 말씀입니다.